새 정부는 최우선 국정과제로 중대재해 감축 로드맵을 마련하였습니다. 첫 번째 전략은 위험성평가 중심의 자기규율 예방체계 확립입니다. 노사가 참여하는 위험성평가를 통해 사업장 내 유해, 위험 요인을 지속적으로 발굴, 제거하는 안전관리 방식입니다. 두 번째 전략은 중대재해 취약 분야 집중 지원 관리입니다. 취약 분야를 타겟팅하고 집중 지원 관리하여 중대재해를 효과적으로 감축하겠습니다. 세 번째 전략은 참여와 협력을 통한 안전의식 문화 확산입니다. 안전보건 주체가 각자의 역할과 권한에 맞는 책임과 의무를 이행해야 합니다. 네 번째 전략은 산업안전 거버넌스 재정비입니다. 정책의 효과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안전보건 서비스 전달기관 간 협업과 거버넌스 구축이 중요합니다. 2026년까지 사고 사망 만인율을 0.29 per milliard까지 감축하고 누구나 안심하고 일할 수 있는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.